할렐루야. 오늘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시편 128편과 129편을 함께 묵상을 하게 되는데, 이 두 개의 시편은 동일한 깊이 들어가면 동일한 메시지이지만 외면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질 때는 굉장히 두 개의 대조되는 내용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 대조되는 내용은 사실은 서로 배치되는 내용이라기보다는 서로 보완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128편에 바로 여호와의 길을 걷는 자, 곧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어떻게 복을 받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신다고 한다면, 129편은 그 다음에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이 어떻게 되는지, 곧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길을 걷는 자들을 방해하는 자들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말씀은 서로 다른 방향에 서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시기 때문에 굉장히 그 내용이 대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실은 이 두 개가 다 같이 하나의 여러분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을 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대적하는 자리에 서지 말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길을 따라 나서는 자가 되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그 길을 걷는 가운데 만나는 하나님, 또 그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로 하여금 찬양케 하는 바로 오늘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길로 나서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여러분 궁극적으로 어떠한가? 우리 말씀 먼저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이 128편 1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전을 올라가는 노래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카테고리상 예전적으로 예배를 시작할 때 부르는 여러분 찬양입니다. 그런데 이 찬양은 우리가 일전에도 함께 묵상한 것처럼 성전에 올라간다고 하는 것은 순례자의 발걸음을 항상 떠올리게 하고, 또 순례자들이 절기 때에 자신의 집을 떠나서 예루살렘 성전, 곧 시온산으로 향해 나아갈 때에 부르게 되는, 또 그때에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노래인 것을 우리가 함께 묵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여호와의 길을 경외하는 자, 여호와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가 길이라고 하는 이 표현을 여러분 우리가 좀 넓은 의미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여호와의 길 그러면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것을 우리에게 포괄적으로 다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러나 이 2차적인 의미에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먼저 우리가 이 길이라고 하는 말씀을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이기 때문에 먼저 1차적으로는 순례자의 길을 떠올리면서 우리가 말씀을 먼저 묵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이 순례의 길 가운데 하나님의 길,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집으로 그의 성전으로 인도함 받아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렇게 먼저는 말씀을 우리에게 선포를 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을 해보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이 순례의 발걸음, 저 성전으로 올라가는 발걸음은 어떠한 발걸음인가? 여러분, 이 발걸음은요, 사실은요, 힘들고 고달픈 발걸음이에요. 누구나가 자기의 집에서 떠나서 여러분 이제 객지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 성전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성전으로 나아가는 그 발걸음이요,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힘들고 고달프고 또 괴로울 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의무적으로 나아가야 되는 발걸음이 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알잖아요. 그런데 이 발걸음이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자들이 과연 그 가운데서 몇 명이나 있을까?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 신앙이 없거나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유 하나만으로, 혹은 자기의 부모가 여러분 유대인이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여러분 이 발걸음을 옮겼다고 한다면 아마 이 순례의 발걸음 때는 힘들거나 고달프거나 또 혹은 괴로운 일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 이 순례의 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고 또 하나님께서 그 길을 지키고 계셨고 또 그 가는 가운데에 이 길을 걸어가면서 자기가 평안한 자기의 집에서 있을 때는 알 수 없는 하나님, 자기가 나와 보니 자기의 연약하고 자신의 이 취약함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지켜주시고 보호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그 사람은 바로 하나님을 더 큰 은혜와 깊은 만남 가운데 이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길을 걷는 자가 더 복이 있다. 또 이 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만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다음에 우리가 포괄적인 의미로 전체적으로 바로 하나님의 길 가운데 있는 자, 하나님의 뜻하는 가운데 있는 자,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대로 나오는 바로 하나님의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복이 있다라고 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결론적이고 또 추론적인 말씀의 여러분 메시지를 우리가 마음에 받들게 됩니다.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길을 걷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복이 있는데 그들은 어떤 복이 있습니까? 여러분 2절과 3절에는 이처럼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2절과 3절 말씀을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포도나무와 감람나무, 여러분 어떻게 보면 성경에서 가장 복된 열매로서 우리 가운데 가장 많이 표현해 주시는 그런 표현을 통해서 내 아내가 포도나무 같고 내 자녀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다 하면서 여러분 이 순례자의 길을 걷는 자를 축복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의 가정을 축복하고 그가 행하는 모든 것들이 이렇게 열매가 넘쳐날 것임을 여러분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수고한 대로 먹는 것은 여러분 당연한 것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생각할 때 이것이 당연하죠. 왜냐하면 수고한 것만큼 먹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데, 그래서 우리는 보통 바라기를 수고하지 아니한 것도 우리가 그냥 공짜로 더 얻고 싶은 그런 대박을 원하잖아요. 아닌가요? <laughs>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실은요, 조금 거꾸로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과연 이 세상이 그렇게 우리가 수고한 대로 여러분 열매를 가져다 주냐고요. 만약 모든 것이 수고한 대로 결실하고 수고한 대로 만약 우리에게 열매를 가져준다면 이 세상에서요, 그렇게 사람들이 뭐 힘들게 살아가지 아니할지도 모르겠어요. 그저 자기가 노력한 대로만큼만 얻어진다고 한다면 다 노력하고 그렇게 살아갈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왜 종종 낙심합니까? 왜 실망합니까? 아무리 수고해도 또 아무리 자기가 노력하고 땀을 흘려도 땀을 흘린 만큼 결실을 주지 아니하고 도리어 내가 노력했던 그 모든 공등탑이 무너지는 것을 이 땅에서 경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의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대로라고 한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당연히 수고한 대로 그 열매를 맺고 거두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땅이 우리 인간과 마찬가지로 여러분 타락하였어요. 이는 죄의 결실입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죄악에 물들어 있고 이 땅에 있는 모든 구조들이 여러분 죄를 더 양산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 땅에 죄가 넘쳐나고 있고 이 땅에 죄가 가득한데 거기에서 수고한 대로 결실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수고를 무너뜨리는 일들이 더 많은 것은 어떻게 보면 바로 여러분 창세 이후로 인간의 타락과 그 죄의 결과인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세상은 우리가 수고한 대로 결실해 주는 땅이 아니라 수고를 해도 찔레를 내고 아무리 땀을 흘려도 여러분 거기에서 찔레를 내는 것이 바로 이 땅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수고한 대로 내가 먹을 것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대로 될 것이라고 하는 복입니다. 내가 수고하였는데 그 수고한 것에서 뭐 일확천금은 얻지 못할지라도 거기에서 내가 수고하여서 얻는 그것은 참되게 복된 것이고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주어지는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뭐 많은 세상에 있는 악한 이들은 자기가 수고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것을 탐하여서 일확천금을 얻는지는 모르지만 여러분 그것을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내게 주신 이 힘과 능력으로 또 주께서 내게 주신 이 달란트와 사명으로 그 일을 행할 때에 그 일에 대한 마땅한 결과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원하시는 그 질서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고 하면서 그 기도대로 주어지는 것이 어마어마한 복임을 깨닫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그가 수고한 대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대로 얻어지는 그 결실이 있고, 또 그의 가정이 이처럼 포도나무와 감람나무와 같이 열매가 넘치는 복된 가정이 됨을 여러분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해 주고 계시는데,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이렇게 마음속에 꼭 붙들면서 여러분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의 사랑하는 모든 복된 믿음의 가족들이 이처럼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수고한 대로 결실하는 복을 맺게 하시고, 또 우리의 믿음 생활하고 있는 함께 부둥켜 안고 너무나 사랑하다 못해 정말로 너무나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가족들 한 명 한 명이 너무 귀하고 사랑스럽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의 복된 가정을 이루고 하나님의 복된 길을 걸어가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이렇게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복이요, 여러분 확산이 되어가는 것을 봅니다. 그 사람이 복을 받으니 그 사람이 복된 자이지만, 여러분 이 복된 자라고 주로 표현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 복된 자를 통해서 이 복이 그가 복의 근원이 되어서 복이 확산이 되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아까 읽었던 3절의 말씀처럼 그의 가정이 복되잖아요. 근데 또 더 나아가서 그의 가정뿐만 아니라 그가 거하는 곳이 다 복된 것을 봅니다. 우리 5절과 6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5절과 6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아멘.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여러분 이때 말씀하신 예루살렘은 여러분 그 바로 전에 나와 있는 시온산과 조금 구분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물론 지리적으로는 이제 시온산이라고 한다면 이제 예루살렘에서도 특별히 이제 성전산이 있는 여러분 그곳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이 성전산이 이제 시온산이지만은 이 시온산에서 복을 받는 장소로 특별히 더 구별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오라 하시고 택하신 그 장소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고 그의 순례의 발걸음의 종착지인 그 목적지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곳에서 복을 받는다고 하는 이야기는 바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그 복을 하나님으로부터 얻는다는 뜻입니다. 그 복의 그 모든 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그 다음에 너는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라고 말씀하실 때 이때의 예루살렘은 조금 시온산과는 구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곳은 이제 시온산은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장소, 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장소로 말씀을 해 주셨다고 한다면, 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장소는 하나님의 그 복을 받아 그 결과로 살아가는 장소, 하나님께로 나아가 하나님을 만난 자들이 사는 장소처럼 이렇게 구분을 해서 표현해 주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5절 말씀 같은 경우를 보면, 아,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가 복이 있고 또 그의 자녀의 자식의 자녀까지 본다고 말씀하시고 포도나무와 같고 또 감람나무와 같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의 가정이 여러분 복을 넘치게 복이 충만하게 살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그가 거하고 있는 그 예루살렘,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들이 함께 있는 장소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번영되는지를 보라 말씀하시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그 복을 받는 자, 그 복된 자는요 복의 근원이 되어서 복이 확산이 되는 것을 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정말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축복처럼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해 주셨는데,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런 복의 근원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복은요 우리에게 차고 흘러 넘치는 복입니다. 그 하나님의 복은 너 하나만 잘 되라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으로 말미암아 다른 누군가에게 이 복을 나누어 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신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는 다만 세상적인 이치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이제 넘쳤으니까, 내 그릇에 넘쳤으니까 흘러가게 한다 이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 자체가 애초에 나눠줄 때에 더 채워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먼저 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흔들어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신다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복은 원래부터 이렇게 내가 가두어 놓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은사를 이야기할 때도 여러분 성령의 은사들을 하나씩 하나씩 그 말씀을 고린도전서 12장에 있는 말씀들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거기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들이요, 내가 혼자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다 누군가를 위해서 누군가를 향하여 그렇게 쓰는 거예요. 뭐 그것이 예언의 은사가 되었든 거기에 뭐 통변의 은사가 되었든 어떤 은사가 되었든 치유의 은사가 되었든 그 은사들을 다 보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데 이거는 나 혼자 잘 되라고 갖는 은사가 아니라 이 받은 은사로 누군가에게 호혜를 베풀면서 살아가도록 만들어 놓으신 은혜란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는 것인데 이 받는다고 하는 것은 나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이 복으로 다른 누군가에게 흘려보내는, 그래서 내가 받은 이 복으로 다른 누군가도 함께 하나님께로 나가고 그도 잘 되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여러분 손길을 또 이런 하나님의 복의 흐름을 발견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랑받기보다는 사랑을 해주는 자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정말 처음에는 내가 어렸을 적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만 하다가 어느덧 성숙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른 누군가를 품어주고 사랑해주는 사랑하는 자가 되어지는 것은 바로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여러분 우리를 통해서 흘러나가도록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세상은요, 죄가 확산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죄가 점점점 퍼져나가고 있잖아요. 그러나 이 죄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 신령한 복을 받은 자, 예수님으로부터 그 복의 근원이 된 자가 여러분 그 복을 나누어 줄 때, 그 사랑을 나누어 줄 때, 그 생명을 나누어 줄 때에 여러분 이 땅에서의 죄의 확산이 끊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꼭 붙드시고, 점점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의 길을 걷는 자가 복되도다 말씀하시고, 시온에서 그 복을 받는데 그가 자기가 복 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의 가정이, 그가 거하는 모든 것이 복된 것처럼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그 복을 받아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그 복을 나눠주는 믿음의 자녀, 복의 근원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129편은 이제 이처럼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자가 복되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렇지 못한 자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본문 말씀 함께 읽을 때 특별히 우리 4절 말씀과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29편 4절과 5절, 129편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물러갈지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이 드디어 오늘 이 129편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 시온을 미워하는 자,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 하나님께서 복을 베풀어 주시는 그곳을 미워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129편에 보니까 어려서부터 내가 여러 번 내가 괴롭힘을 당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물론 이것은 역사적으로 뭐 애굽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 앗수르를 이야기할 수도 있고 저 바벨론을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은 어떤 역사적인 상황을 두고 하나님 앞에 노래하는 그런 노래라기보다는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서 말씀을 묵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 앞에 이 거룩한 성산을 올라가는 정말 참된 신앙의 길을 걷고자 하는 사람들을 비방하는 자, 그 참된 신앙의 길을 오히려 방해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하였다. 그들이 어떻게까지 괴롭힘을 하냐? 고랑을, 밭고랑을 파는, 여러분 그 농사에 비유하면서 마치 내 등을 그 땅인 양 그 고랑을 깊게 판다라고 여러분 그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자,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이 얼마나 괴로웠는가를 여러분 그 한마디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참 신앙생활이 어려운 것이 바로 그런 부분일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정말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과의 나와의 만남 속에서 여러분 결국 내 자신을 이겨야 되는 여러분 그런 신앙에 우리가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육신을 이기고 내 뜻을 누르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가야 되는 그 내 자신의 싸움을 우리가 하면서도, 근데 이것만 있어도 사실 굉장히 벅찬데 이것을 넘어서 또한 우리는 주변에 여러분 여러 가지 상황과 여건들과도 때로는 싸워서 이겨야 돼요. 그래서 정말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는 이 상황과 여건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주변에 보여지는 어떤 물리적인 조건들만 있으면 그나마 날 텐데, 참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 내가 늘 항상 만나는 그 사람들이 나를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하지 아니하였을 때 참 우리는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아, 그래도 저 사람만큼은 나에게 어떻게 나를 붙들어 줄 것이다. 나를 뭐 크게 도와주지는 못해도 방해하지는 않을 것이다. 뭐 이런 어떤 사람들에 대한 기대가 있잖아요. 그런데 종종 그 사람들에 대한 기대가 허망하게 무너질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참 신앙생활이 어려운 것 같아요. 나와의 싸움에서도 이겨야 되지, 주변 환경에 대해서도 우리가 극복해야 되지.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에 대해서도 실망하지 않고 나아가야 되지. 할렐루야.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정말 우리가 인생의 길로서만 행한다면 할 수 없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면 능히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참 신앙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이어야만 되고 그때 우리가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129편은요, 이 참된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을 대적하는 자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그들은 결국은 어떻게 될 것이냐? 그들은 결국 끊어지게 될 것이다. 그들은 우리가 그 이후에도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처럼 지붕의 풀과 같을 것이다. 여러분, 이 지붕의 풀은요, 오래 갈 수가 없어요. 곧 제거가 될 것이고요. 또 때가 되면 마르게 될 것이고요. 더 이상 퍼져도 어느 일정 부분 한계가 있고 그 이상 나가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말을 할 때 여호와의 복이 있다라고 바로 그들에게는 선포해 주지 아니할 거라고 여러분 그렇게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28편에는 복된 자가 나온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 129편에는 복된 자라고 하는 이야기도 듣지 못하는 자가 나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이 말씀 보면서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가지를 다 함께 보면 우리가 이 129편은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가 아니게 되게 하시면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고, 이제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옛날에 있었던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자리에서 빠져나가기를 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게 하시는 말씀이고, 아직 그 가운데 거하는 사람은 내가 뭐 언제 하나님을 미워했다고 그래? 이러면서 오히려 더 반항하게 만드는 말씀이에요.
참 하나님의 말씀은 신기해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어느 자리에 있느냐에 따라서 이 말씀이 다르게 읽어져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뭐 도둑질하지 마라 그랬으면 과거에 큰 도둑이었던 사람, 그러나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온 사람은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전에 내 나에서 오늘 새로운 나로 새 사람 만들어주시면 감사합니다. 이렇게 찬양할 것이고요. 지금 한참 도둑질하고 있는 사람한테는 막 찔릴 거예요. 아, 내가 이게 죄구나. 혹은 아, 누가 뭐 이걸 죄라고 그래, 뭐 이게 뭐가 잘못됐다고 그래, 뭐 이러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 사람이 어느 자리에 있느냐에 따라서 말씀이 이렇게 다르게 들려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128편처럼 우리에게 복의 선언을 해주시는 말씀도 너무 귀한 말씀이지만 사실은 이 129편과 같은 말씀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보완이 되어지는 말씀이고요. 누군가에게는 128편처럼 축복의 선언을 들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지만 또 누군가는 129편의 말씀처럼 그 자리에 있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씀도 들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129편의 말씀도 가슴속에 새기면서 여러분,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고 또 누군가가 혹 그 자리에 거하는 것을 보면 속히 거기서 나와서 진정으로 복된 자의 자리로 오라고 여러분 그들을 부르며 하나님 앞에 인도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